물에 관한 모든 것, 해취TV. 실내로 들어왔는데 과자도 보이고 커피부터 해서 음료수, 그리고는 이 낚싯대, 빌려주는 낚싯대들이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해취티비의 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실내에서 바다 어종을 잡을 수 있는 낚시터, 실내 바다 낚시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여기 실내 바다 낚시터의 물때는 한 시 점심 물때입니다. 날씨는 아주 어두워 보이고요. 바람은 없습니다. 기분은 새로운 곳으로 와봐서 그런지 신선한 것 같습니다. 로드는 여기서 대여한 장대를 사용합니다. 릴은 없고요. 라인은 모릅니다. 바늘도
이 뭔 개소리야!
여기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옆에 산소 발생기 쪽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마음을 가다듬고 똑같은 곳에 다시 던져보겠습니다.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놀래미를 잡았습니다.
어, 일단 잡았습니다.
여기가 포인트인 것 같아서 다시 캐스팅해봤는데 별로 기다려도 입질이 없네요.
멍청한 놀래미를 잡았습니다. 사람이 없어서 이곳저곳을 다 다녀봤는데 도무지 입질이 없는 거예요. 결국에는 이유를 하나 찾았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제 얼굴이었습니다. 아니, 지금까지 입질 받은 게 다 제가 딴짓을 하고 있을 때인 거예요. 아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 얼굴 말고는 이유를 댈 게 없는 거예요. 아, 일단 그래서 저 찌를 멀리서만 지켜보고 있습니다. 어, 이봐 이봐! 물고기는 제 얼굴을 무서워하는가 봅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바다어종 대상으로 찌낚시를 할 때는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여유줄을 두고 찌가 확실히 내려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 바닷물고기들은 민물고기들처럼 살짝살짝 긁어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초보자분들도 쉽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한 번 입질이 왔지만 확실히 물속에 들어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챔질을 해줘도 늦지 않습니다.
이제 슬슬 낚시 시간이 끝날 시간이 돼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입질 오는 영상을 이제 네 개 정도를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잡은 물고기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오늘의 조과는 자연산 놀래미 두 마리, 그리고 강도다리 두 마리입니다.
어디요? 네네네, 저기다 넣어주세요.
여기다 넣은 다음에 넣으면 돼.
네네네.
저 큰 거 가져온 사람들 많아.
아, 그래요?
저거보다 큰 거.
감사합니다.
어, 그래도 많이 잡았네. <laughs> 아니, 꽁치 사람도 있고 그래요.
어, 어, 재밌네요, 재밌네요.
예, 손맛은. 근데 막 이만한 것도 있어요. 못 봤어요?
무슨, 어, 예?
큰 거.
생선이요? 어, 아, 뭔데요?
큰 거 여기 지금 칠 킬로그램짜리 막 이런 거.
그게 종이, 네?
점성어. 그것도 잡아요.
전성어요?
점성어.
점성어.
엄청 커요.
아, 이렇게, 이렇게 생겼구나.
와, 참돔.
한 구경하고 돌아봐도 돼요?
저쪽에. 아까 큰 거 한 마리. 그것도 잡는데?
어,
여기가 제일 많지.
아, 이렇게 생겼구나.
여기 숭어.
아,
저기 제일 큰 거, 저 칠 킬로그램짜리.
아, 그렇구나. 저거 말씀하신,
저거 농어, 농어도 있고, 숭어도 있고.
아, 그러네요.
네. 저거 줄돔. 여기가 줄돔이 많지.
어,
저거 돔, 동가리.
제가 생각했을 때 이곳은 첫 번째, 기포기가 있는 곳, 두 번째, 작은 구조물이 있는 곳, 세 번째, 물고기가 많이 보이는 곳.
아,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.
이 세 곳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요거 농
네. 일 킬로그램?
일 킬로그램 나오네. 육 킬로그램 잡는 사람이 육 킬로그램.
음.
여기까지.
아, 그래. 육 킬로그램를.
그건 참돔하고 막 열여덟 마리. 여기 최고 많이 잡은 사람.
아, 진짜, 와, 대박이네요.
그리고 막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.
아, 그러면 이거 이대로
이렇게 해서 오늘 조과물들을 회로 먹는데요. 놀래미 강도다리로는 좀 부족해서 참돔과 숭어를 카드채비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.